왜?
미안해.
왜?
어떡해.
왜?
아, 어떡해.
왜?
이거 하고 이거 이거 팍 쳤는데. 어, 미안해.
왜?
아, 귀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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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었어? 아,
여기.
아, 왜 여기 있지? 왜 여기 있지? 왜 여기 있지? 아, 왜 여기 있지? 여기 왜 여기 있지?
내, 내, 이거 치자마자 아 이러더니 이게 얼, 얼굴 밖으로 내민 다음에 나 개 째려보는 거 알아?
아, 아 여기 있으니까 안 보여, 옥지야.
그니까.
너 괴롭히면 안 나가려고 여기 있지? 어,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어 귀여워.
나오게 해봐.
이제 나와. 나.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옥지 어디가 일로 언니한테 오세요. 옥지야. 옥지. 언니한테 와. 진짜 샹칼라 망칼라 저거. 야! 옥지야. 꼬리는 흔들어주는데 왜 안 와? 일로 오세요.
근데 이거 이거 털 이거 빨아가지고 털 안 빠져.
옥지 눈치챘다.
따뜻하지?
옥지 눈치챘다. 아, 네.
따뜻하지?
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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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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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입히는 거 눈치챘다
이 색깔, 요 색깔.
그 색깔이 참.
옳지. 이쪽도 주세요. 겨울 룩북 완성.
가만히 있으세요 옥지씨.
나 엄청 넉넉한데?
어 진짜 이거는 전기세 왜 아니 급여 왜 이거 짱 따로야 이거는.
아까 전부터 공책 그렇게 들고 다니는데 지금 이거 쓴 거야?
월급 주잖아.
월급하고는 다른 거지.
아니 그럼 어쩌지 월급으로 해야지 아줌마가 아줌마 생활비는 월급 받아서 쓰는 거지.
아니 월급 잠깐만 월급 월급은 우리 이 사람들이 월급을 따로 하고 전기세를 또 이건 네가 우리 집에 와가지고 어때 전기세를 엄청 쓰잖아.
밥 줄게, 밥 줄게, 밥.
얘 촬영한다고 전기세 써 안 써?
안 쓰지 그거 나 끽해봐야 2,000원 나와.
그리고 집 아니 집을 집을 또 어때?
200원 나 200원.
네가 와서 화장실도 쓰고 이 집을 어때? 이 집을 네가 스튜디오인 거잖아. 이거 스튜디오비.
손, 옥지 손, 여기. 아니지, 여기다가 손. 아니, 손 주세요, 손. 아니, 아니, 손.
눌러.
옥지 손.
눌러라고 해.
아니, 여기, 여기.
아니 여기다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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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손, 옥지 손, 손.
손.
눌러.
옥지 손.
손.
눌러.
옥지 손.
이렇게. 응, 이렇게.
아니, 손.
아니
그걸 하면 안 돼.
눌러.
그렇게 하면 안 돼.
옥지야, 손. 어, 옳지, 나왔다.
오 나다.
옳지.
이렇게.
다시.
또.
옳지.
그치?
다시. 옳지. 옳지.
어, 똥구멍 냄새. 똥구멍 냄새.
다시, 응, 다시. 자, 다시 시작.
야!
정도 있으란 말이야.
마, 마.
쥐야 나랑 있자고.
실대 나한테 점프해서 올라왔지요.
언니랑 있자고. 일로 와.
야, 얼마나 괴롭혔으면 얘가 가기 싫어하냐.
진짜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싫대전에.
일로 와. 일로 와.
아, 진짜 둥글다.
일로 와. 일로 와.
아, 엉덩이.
일로 와.
엉덩이 진짜 무겁다.
가자, 엄마. 엄마한테 갈까? 혹시 엄마. 아빠 어디 있어? 아빠한테 갈까? 아빠한테 갈까? 혹시 아빠한테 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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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엄마한테 갈까?
어머, 가고 싶나 봐. 아, 아니네.
아, 이런. 씨. 또.
<laughs> 이렇게 앵굴한 거 알고 있죠?
간식 줄까? 간식 먹자. 일로 와. 간식 먹자. 어, 온다. 야! 시키는 대로 하죠?
뭐야?
이제 내 말밖에 안 듣죠? 이제 건너와! 일로!
아, 인, 인형이 돼버렸네?
다시 건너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이제 돌아, 돌아, 돌아. 응. 코, 코. 앉아. 없지? 손. 코. 아이씨. 코. 와. 아니야, 일로 와, 이쪽이잖아.
이, 이, 이게 이게 뭐라고?
AI로.
이게 AI로 네 애기 만든 거라고?
어.
여기 진짜 안고 있는 것 같아.
그지?
너 너무 떠생겼어 여기.
어.
그지? 야, 이거 어디 딱 살아있네.
어, 약간 서 있다.
야, 신기하다. 아, 안고 싶다. 와, 딱 사진을 본 순간에 애간장이 확 그냥 막, 막, 막 어우, 뭐 가슴이 찌릿찌릿하더라.
응.
와. 발랐어, 발랐어.
안 발랐잖아.
발랐어, 발랐어.
조금만, 조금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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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가면서 내가 할게.
아니, 내 쪽, 가만히 있어, 자기. 아, 예, 알았어. 엄마, 그게.
됐어. 됐어, 됐어.
옥지 인사해, 마지막. 1박 2일 동안.
옥주야, 갔다 올게, 엄마.
안녕.
밥 잘 먹고.
옥지, 옥지 가면 힘들어, 안 돼.
소풍 간다. 라라라라라. 그래, 이런, 이런 맛도 참 좋은 것 같아.
왼쪽.
아유, 알고 있어.
참, 그 길치는 자기랑 수영이랑 완전 판박이야. 일로 와, 손잡아줄게. 여행도 가자.
규칙을 지켜, 규칙을.
규칙 다 지키고 있어.
저거 버스잖아, 저거 다. 여기, 저, 차선이 다르잖아, 색깔이.
알아, 알아. 근데 시간이 다 있다고. 다 있다고. 지금 시간이 아니라고.
편안하게 운전을 하시고 가세요. 우리 지금 잔줌자게. 나처럼 안정적으로 쭉 가, 가셔야지. 왜 이렇게 핸들이 이렇게.
생각보다 되게 잘하고 지금 이, 이, 이 도로가 지금 완전히 휘어지고 뭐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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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래.
운전은,
기다려.
운전은 내가 잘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잘해서 우리가 안 다치는 거야.
아하.
그러니까 당신도 상대방을 위해서 운전을 해, 해야 된다고.
아니 또 내가 이쪽으로 오면 이쪽이 빨라지고 이쪽이 오면 저쪽이 빨라지고. 아, 참 이상하네.
갈 길이 뭔데 한 방에 또 완샷 못해?
인생이 마, 완판이야. 자, 아까 그랬어.
그리고 만약에 조금이라도 어, 낌새가 졸린, 졸린 게 딱 느껴진다.
응.
그럼 바로 깨워요.
네.
괜히 억지로 몰지 마.
응.
순식간에 당신은 훅 쓰러진다.
응.
예.
여보, 졸려.
어.
<laughs> 우리가 통영을,
얼마, 얼마 만에 가는 거지?
자기가 통영에, 아유.
야, 그때 14시간인가?
내가 그때 얼마나 좋아했는데, 그래. 그 정도로 미워하면 안 되지. 이 생각하면서 나한테 잘하라고. 어?
아, 구름 봐봐.
아, 구름 봐. 너무 이쁘다. 아니, 공기가 달라.
땅, 아니, 땅땅땅 들어. 와, 저 구름 봐라. 뭉게구름이 아니야.
무슨 생각해?
그래서 화장하다 메이크업이 속이다 뜻도 있어. 음, 이쁘게 보이는 거 아니야. 속이는 거지.
어머, 여보, 이거 따뜻하겠다. 바람막인데 따뜻해.
응. 오, 이거 완전 겨울, 이거는 가을용이다, 완전히.
그지? 그래, 가을.
이, 저거는 봄용인데.
뭐. 그러니까. 난 이걸로 할래. 아니.
나도. 그게 좋아?
우와, 따뜻해.
이게 큰 목욕
일로 와봐.
머리채.
구했어, 구했어, 일어나.
근데 이게 너무 올라와. 그래서 반만 와야 돼.
근데 어떻게 숨을 쉬어 밥 먹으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너 해봐요. 맨날 지적되는 당하는 게 자기 죽을까봐. 아이고 지금 이걸 짧으니까 이러지. 긴 레일이잖아. 그러면 그러니까 이거에 힘이 하니까 열 바퀴를 못 돌리는 거야.
어, 어,
이 에너지 다 쓰잖아. 거기 레일이 그 칸 있잖아 거기.
어, 그거 잡아?
어.
아, 아.
어.
못해.
그리고 엄마 갔다 와가지고 내가 이제 손잡고 가 빨리 가.
아, 아.
그러면 그렇게 가는 거야. 아빠 보고 뭐라 했는지 알아? 그 운동 다닐 때 5초의 사나이.
왜?
뭐?
5초 사나이.
왜?
5초만 멋있는 거야.
자, 봐봐. 5초만 멋있게 해줄게.
1, 2, 3.
어. 요거를 이제 접영을 하잖아.
아.
5초만 딱 멋있고 그 다음에 또 자기 죽을까봐.
내가 물에 트라우마가 있어. 왜 그래?
어떤 트라우마인데?
어?
어떤 트라우마?
어렸을 때 바다에서 빠져 죽을 뻔했잖아.
아, 그 친구 구하다가?
어, 친구 구하다가.
음,
나랑도 그 빠져 죽을 뻔했잖아. 너 임신했을 때야. 그때 생각하면.
내가, 죽- 내가 죽는 한 있어도 엄마 살린다 그래갖고 같이 튜브, 엄마 튜브, 튜브 타고 있었고 그거 붙잡고 놀고 있었어.
응, 응. 어,
근데 파도 치면서 이게 나가지도 몰랐지.
어.
보니까 나와 있는 거야 벌써.
나와 있는 거야. 어디서 정신
응.
어, 그렇지.
차려보니까?
근데 그 공포감이 가겠지 했는데 안 가지는 거야.
아마,
그러면서 점점 점 멀어지는 거야. 나는 막 하고 있는데. 그 내가 어, 그때 그 공포 알지?
어.
그때 아빠가 뭐라 했다? 저 힘 빼라고 했나 나보고?
음, 쉽더라고.
어, 그냥 너 앞에만 있으라고.
음,
내가 이제 이거 걸치기도 힘든 거야. 나중에 여기가 아픈 거야.
아, 얼마나 오래 있었어, 체감상?
두 시간 반? 야, 밤에 보니까 아이고 또 내눈에 쩍 아, 잘생겼다 조금.
아이고, 그래. 그 정도 가지고 뭘, 아이고. 아, 그럼. 음. 아빠가 젊었을 때 버스 타려고 딱 줄, 딱 서 있으면은 뒤로 여학생들이 쫙 줄 서 있어, 버스 타려고.
그렇지, 버스 탈라고.
어.
<laughs> 버스 탈라고.
그럼.
뭐, 뭐.
뭐? 난 사실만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조금 아침 일찍 나왔지, 그 뒤에 여자들이 쭉 서 있는 거지.
어. 그럼, 그럼.
근데 뭘?
어, 뭘?
그러니까 그렇다고.
그게 사실 얘기했어, 난.
그래, 아, 그렇구나.
어.
아니, 또, 혹자는 또, 자기가 멋있어가지고 자기 뒤에 쓴 줄만 알잖아.
혹자는 또. 이거 할 수 있어. 다리 이렇게 벽만 타서 견디기.
여기 좀 찢어봐. <laughs> 여기 찢어봐. 야, 야, 아이고, 이게 장난이 어디야.
자, 같이 해.
이거 안다. 다 써, 다 써, 다 써.
나도 자야 돼.
다 써?
내가 맞았어.
다 써.
커피 내리는 중이야.
어, 어.
아니, 저기 말할까.
아니? 아니. 뭐 길어서, 길어서 자른 거야?
어. 아, 진짜 신기하다.
아, 자른 거구나.
자른 거야. <laughs> 너무 기니까.
뭐해?
너 보고 있는데?
그럴 거야? 너 뭐 하고 있나?
좀 뒤, 뒤로 가봐, 엄마.
더 들어가?
어, 엄마 얼굴이 냅두세하게 나와가지고.
이쁘게 보였으면 좋겠어, 엄마를, 엄마가?
당연하지. 그래야 엄마도 기분 좋잖아.
지금 아침에 얼굴 이 크기랑 점심 때 얼굴 크기랑 저녁 때 얼굴 크기, 크기랑 밤에 얼굴 크기가 난 달라.
반죽하냐? <laughs> 어디 그렇게 달라?
네. 호호? 호호?
이거 뭔데?
음, 뭐야?
호호?
뭐가? 호구마을?
호호? 어, 여기 제가 그 30년 전에 잠깐 살았던 곳이거든요. 통영 왔었을 때 얼마나 우리 이게 애틋한 그 사랑이 느껴지지 않아? 어? 느껴져 안 느껴져?
아, 내려오면 너무, 너무 힘들어갖고.
아, 그래도 여기 와가지고 날 보기 위해서 일편단심.
그럼, 그럼.
아유.
아빠 운전 진짜 고생했다. 내가 좀 한다니까.
아이, 그래도 아빠가 편하게, 응? 안전운전 하면서 오는 게 낫지.
나는.
당신은,
나는.
당신도, 당신은 100km만 안 넘으면 난 편히 잘 수 있어.
아, 그냥 하도 걱정도 안 해주고 그냥.
아니, 고생했어. 마누라가 없었으면 나 운전 못했다.